이거 중국판 배글 배틀그라운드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일단은 사인전. 네, 가로는 안 할 겁니다. 가로 뭔가 레알로 지읒 같아. 지읒 뭔지 알죠? 네. 진짜 양심 진짜 지읒 같다는 거 모른다는 사람 처음 봐요. 모를 수도 있다고요? 네, 저 누가 뭐라, 뭐라 한지 모르겠습니다. 아니, 계속 이거 생기는 거야. 일단은 이거 다 중국어라 갖고 제가 중국 사람이라서 알아들을 수 있을 겁니다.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이어폰이 없어. 레알로 이제라 바보보. 아니, 계속 되네. 아, 이거 좀 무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이보그 제 친구입니다. 이게 만 하나 안 들어오네. 오, 됐다. 일단은 소리 나게 해야 되니까. 오, 계속 뜨네. 짜증나게. 필요 없다고요. 근데 사람이 왜 세 명이냐? 한 명 나금?
허이야. 헤헤. 아, 너무 짜증나. 이거 진짜 하다가 이거 갑자기 뜨면 전 그냥 레알 뒤진 겁니다. 어? What the? 음, 이거 계속 떠도 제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짜증나네. 리얼로 짜증나게 하네요. 여기 일단 여기다 찍어야겠다. 정식판 같이 가요, 타고요. 네. 같이가 하는 좀 에이씨. 예. 친구들한테 말이죠. 친구 아닐 수도 있어. 그래. 여기 사람 많은데? 손 끌리면 바로 죽는 거예요. 바로 그냥 좌지는 거예요. 아, 나 여기서 빨리 죽을 것 같아요, 오늘. 아주 리얼로 아주 빠르고 아주 지리고 오지고 레리코하게 빠르게 죽을 것 같아요. 어, 이거 이거요. 광고 진짜 너무 짜증난데? 이거 광고 아닌 것 같아. 경고 아닐까요? 경고면 나 지어떼는 거 아니야? 또 총 든다. 벌써 총 쏘냐? 이거 안 들어가? 가. 괜찮고. 여기 안 죽나? 아, 누가 나 좀 살려주세요. 소리가 너무 커. 일 층에 가자.
나와. 와, 생방송 하지 말았어야 되네. 일단은 오늘 죄송합니다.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. 이거, 이거 생방송 할 때 너무 짜증나요. 이게 또 새로 보면 일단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